로비비아입니다. 로비비아 분홍색의 꽃이 펴주는 아이예요. 사이즈도 좀 있고요. 자구들이 많이 많이 달려 있어요. 몸에, 어미 몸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. 사이즈가 꽤 좋은데요. 착하게 보냅니다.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키가 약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. 키가 예쁩니다. 자구가 많이 붙어 있어서 앞으로 장래성이 더 좋죠. 어미 몸에 이렇게 계속 자구가 붙어 나옵니다. 핑크색 연한 색의 투톤 꽃이 펴주는 로비비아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주황색의 예쁜 꽃이 펴주는 아이예요. 미노스쿨라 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도 좀 있어요. 미노스쿨라. 요 아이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들어차 있는 아이 미노스쿨라입니다. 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. 예쁘고 귀여운 꽃을 펴주는 국산 자목단이에요. 흑목단이라고도 하는데요. 국산 자목단이란 얘기가 더 잘 맞죠. 자목단 요 아이 이만 원 보내드려요. 이만 원 보내드리는데요. 꽃송이들이 계속 계속 나와줍니다. 앞으로도 꽃이 계속 펴줄 거예요. 자목단 군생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들어차 있어요. 자목단입니다. 이만 원. 착한 금액입니다. 유리전 금이에요. 유리전 금. 뿌리 굉장히 좋고요. 자, 이 아이 금이 골고루 아주 잘 들어있어요. 유리전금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도 좋아요. 이런 아이들 아주 사이즈도 참 좋습니다. 유리전금이에요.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. 금이 골고루 들어서 제가 이 아이 유리전 금으로 가치가 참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유리전 금입니다. 미하노비치가 요렇게 꽃을 피워주죠. 미하노비치는 꽃 색상이 조금씩 틀려요. 몸 색감이 어떠느냐 따라서 꽃 색감도 틀리죠. 미하노비치가 여러가지 색깔로 어, 자기 몸 색깔이 다 틀리거든요. 자, 요런 미하노비치 꽃이 아주 귀엽습니다.
깨꽃을 펴주는 미아노비치 요 아이들 몸통이 여러가지 다색이에요. 다색으로, 한 가지 색이 아니고 다색으로 이렇게 꽃이 몸통이 있고요. 꽃은 또 몸통 색감 따라서 조금씩 틀린, 틀린 색깔로 펴주죠. 자, 미아노비치 요 아이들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. 이만 원 가는 미아노비치예요. 꽃들이 예쁘게 피어줄 겁니다. 모두 다 꽃봉오리들이 다 맺혀 있어요. 월세계 철화 군생입니다. 상당히 보기 드문 아이예요. 월세계 치고는 사이즈도 꽤 좋아요. 월세계 철화면서 몸에 여러 애기들을 또 이렇게 붙이고 있는 군생이에요. 가격이 꽤 나가는 아이인데 오늘 이 아이 세일해 드립니다. 원래 이 아이가 가격이 십육만 원인, 십육만 원이네요. 가격이 좀 있는 아이예요. 십사만 원에 세일해 드립니다. 이 아이는 단품이에요. 하나밖에 없는 아이고요. 아주 보기 드문 아이입니다. 월세계에서 이렇게 철화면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붙인 아이가 보기 드물죠. 일반 철화는 좀 볼 수 있어요. 그러나 철화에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붙인 아주 성체인 아이, 참 귀한 아이입니다. 십사만 원에 세일해 드릴 때 얼른 들어가십시오. 월세계는 새빨간 꽃이 정수리에서 피죠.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. 월세계 요 아이 꽃핀 모습을, 요 아이의 꽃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아이는 현재 꽃은 없고요. 이런 아이가 꽃 폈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월세계 철화입니다. 철화 군생 십사만 원에 세일해 드립니다. 상당히 사이즈도 좋아요. 월세계에서는 이 아이가 소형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린 거를 아셔야 되겠어요. 자, 월세계 철화 군생입니다. 듀웨이라는 아이예요. 듀웨이. 몸통에 가시자리가 아주 예뻐요. 가시 모양이 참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. 꽃은 이렇게 펴주죠. 듀웨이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듀웨이예요. 삼만 원 보내는 듀웨이 예쁜 아이입니다. 오베사 금입니다. 옆에 자구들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고요. 금 색상이 골고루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 성체예요. 사이즈가 꽤 좋은데요.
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. 색상도 좋고 오배사 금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오배사 금이에요. 상당히 예쁩니다. 이 아이는 살짝이 변형이 와서 더 좋으네요. 이런 식물은 변형이 올수록 더 좋아요. 나중에 가치로 따지면 훨씬 더 모양도 더 좋아지고 가치도 좋아지죠. 자, 요런 아이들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. 오배사 금입니다. 실생으로 뿌리가 꽤 좋아요. 밑둥이 예쁜 아이예요. 이 아이 아주 착하게 자라주죠. 상당히 물도 좋아하는 아이고요. 뿌리 굉장히 건강한 아이예요. 이 아이 소철인데요. 옛날에 우리가 정원에다 놓고 키우던 그런 큰 대형 소철이 아니고 미니로 자라주는 소철이에요. 아주 앙증하고 예쁩니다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는데요. 사이즈도 아주 아담한 듯 하면서 예쁘고 참 좋아요. 소철이면서 너무 육중하고 크지 않고 키우시기 딱 좋아요. 키는 현재, 키는 현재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 있는데요. 이 아이 밑둥이 아주 예쁘죠. 잎은 요렇게 있지만 요 옆에서 계속 다음 잎이 계속 올라와 줘요. 그러면서 예쁘게 자라줍니다. 미니 소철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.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아이 아주 유명한 아이죠. 돌스테니아 기가스입니다. 아프리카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이 기가스가 너무 몸값이 거해서 근접하기 어려우시죠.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착한 금액 기가스 보여드립니다. 근데 수량이 아주 한정적이에요. 요, 요 수량이 다예요. 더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현재 뿌리도 참 좋아요. 몸통 굵기도 아주 좋고요. 키도 너무 크지 않고 아주 딱 아담, 아담 사이즈로 참 좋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와줘요. 자, 요런 아이들. 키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밑둥과 아, 이 가지수가 얼만큼 멋있게 되어 있느냐 따라서 이 아이 평가가 나오죠. 이 아이는 잎이 굉장히 예쁘게 단풍이 들어줘요. 꽃잎같이 단풍이 들어주는 그런 아이죠. 기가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이 아이 잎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상당히 잎이 예쁘면서 잎이 색감이 화려하게 바뀌어주죠. 기가스입니다. 이십만 원. 이 사이즈에 비해서, 그리고 이 아이 귀한 아이에 비해서 가격 엄청 착하게 보냅니다. 기가스예요. 얼른 들어가세요.
아주 귀여운 아이입니다. 요 아이 굉장히 귀엽죠? 스테파니 에렉타예요. 잎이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란 잎을 가지고 있고요. 잎의 잎맥이 또 예뻐요. 스테파니 에렉타, 요 아이들 지금 뿌리 이제 많이 내린 아이예요. 요 아이들은 상당히 건강하고 좋습니다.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스테파니 에렉타입니다. 굉장히 귀엽고 예쁘고 구근도 작지 않아요. 구근도 아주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런 아이들은 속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이 아이는 겉으로 많이 나와 있네요. 구근이. 스테파니 에렉타입니다. 부담 없이 착한 금액에 데려다 키우실 수 있는 아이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스테파니 에렉타예요. 상당히 귀엽고 예뻐요. 스테파니 에렉타입니다. 게르단투스 노바투스입니다. 상당히 밑둥도 큼직하고 보기 좋아요. 이 아이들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굉장히 좋아요. 이 아이들 제가 엊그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아이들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 아이들은 다 시집 보냈고요. 오늘 이 아이들 다시 또 입고된 아이들이에요. 상당히 가격도 착하고 키우시기 좋고 이 아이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참 좋습니다. 게르단투스 노바투스 사만 원씩 보내드립니다. 사만 원씩 가는 노바투스예요. 나탈렌시스입니다. 엊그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아이가 몇 아이 없었는데요. 오늘 다시 입고된 아이들이에요. 나탈렌시스 착한 금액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들 밑둥이 좋아요. 이만 원 치고는 나탈렌시스 밑둥이 참 좋은 아이들인데요. 이 아이들 원가 조금 더 해요. 그렇지만 엊그제 보내드린 그 가격에 그냥 같이 보내드립니다. 나탈렌시스 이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 굉장히 착한 금액이에요. 나탈렌시스 요 아이들은 잎이 아주 특이한데요. 제가 지금 사진을 찍는 시간이 거의 저녁 시간이에요. 어둑어둑한 시간에 찍고 있어서 잎에 지, 진짜 정확한 잎 색깔을 보여드리질 못했는데요. 잎 뒷면이 자주색으로 나오고 아주 잎이 특이합니다. 그리고 몸통 색감도 아주 특이해요. 나탈렌시스 이 아이들 이만 원에 들어가십시오. 몇 아이 없어요. 이제는 이 아이가 끝일 것 같아요. 나탈렌시스입니다.
엊그제 나탈렌시스 주문했다 못 가져가신 분 얼른 데려가세요. 수량이 몇 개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멋진 아프리카 식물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 다 소개를 못 시켜드렸어요. 다음 기회에 또 오늘 보여드리지 못한 아이들 또 소개시켜드리기로 하고요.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저희가 날마다 방송을 하는 관계로 여러분들에게 길게 방송은 못 해드리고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방송해 드리는데요. 상품들이 아주 고, 고급의 고급의 상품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. 내일 또 여러분들과 만나서 좋은 시간을 같이 할 것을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